부천 원종역 인근 전액대출 가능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인근 초중고, 재래시장, 병원 등 자녀 키우기 좋은 조용한 주택단지 지역으로 한개동 십 층 건물 십팔 세대 거주이며 주차는 일렬식 자주식 주차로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삼십이 평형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이며 거실 앞으로 통베란다가 있고 옵션으로 냉장고 두 대, 에어컨 두 대, 붙박이장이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번 현장의 장점은 분양가 전액대출은 물론 추가 여유자금 대출까지 가능해서 사업자금 및 여유자금 등 목돈 필요시 일금융 저금리 추가 대출 혜택도 가능하고 기존 고금리 대출 이용 중이시라면 일금융권 저금리 대출로 갈아타기가 가능합니다. 이왕이면 아파트 매물 추천드리며 집 구경, 추가 여유자금 대출 상담 언제든 전화주세요. 전액대출 상담소입니다. 감사합니다.